와. 지호야, 앉았다 일어났다 점프할 수 있어? 점프하다가 한번 앉았다가 다시 앉는 거. 앉아보세요. 하고 다시 일어나 보시고. 누나들 이거 잘하지, 형님들. 점프. <laughs> 다시 일어나고. 가운데서 점프. 와, 많이 늘었네, 지호. 아빠 이거 찍어서 엄마 보여줄게. 저 키 큰 사람들은 어디까지 점프해? <gasps> 어디까지 점프해? 와, 지호 키 얼마나 컸는지 한번 보여줄래? 키 얼마나 컸지? 어잉? <laughs> 지호야, 이제 할 수 있겠는데 앉았다 일어나는 거? 아빠랑 손 씻으러 갈까?